자, 시세로가 무슨 일을 꾸미는지, 시세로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는지 한번 가서 엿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신자랑 밀담을 나누고 있다고 하는데, 무슨 일일까요? 나이트마더의 관이 어디 있나요? 이쪽에 있네요. 이쪽에 있습니다. 이게 관이죠, 그쵸? 관 엄청나게 쩔게 생겼다. 자, 일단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열어보도록 하죠. 자, 해서 좀만 더. 자, 이렇게 열면 되겠네요. 오, 오, 씨, 더러워. 어. 시세로의 말을 엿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신자랑 밀담을 나누고 있다고 하는데.
Are we alone?
여기 우리밖에 없나? 그래, 그래. 우리밖에 없지.
Alone?
달콤한 고독이야. 아무도 우릴 듣지 못하고 방해하지 못해.
Solitude.
모두 계획대로 되고 있어.
No one will hear us, disturb us. Everything is going according to plan. The others, I've spoken to them, and they're coming around, I know it.
다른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말해봤습니다. 다들 생각을 바꾸려고 안 하고 있습니다.
The wizard Festus Krex.
알 수 있어요. 그 마법사,
<laughs> Perhaps even the Argonian and the Unchild.
그리고 아르고니안, 그리고 아닌 아이 아닌 아이도.
What about you?
당신은 어떻습니까?
Have you
혹시 누군가를 말씀하셨습니까?
anyone?
아니, 그럴 리 없어요.
No?
말하고 뒤쫓고 보고 말하는 건 다 소인의 일이지요.
No, of course not. I do the talking, the stalking, the seeing, and the saying. And what do you do?
당신은 뭘 하시죠?
Nothing!
아무것도, 화난 게 아닙니다.
Not...
절대 절대로 이 시세로 이해합니다.
I'm angry. Oh, never. Cicero understands.
소인 시세로 언제나 이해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복종하고요.
Cicero always understands
완전히 미친놈 같은데요, 그쵸? 혼잣말이었어요? 배신자가 아니라.
and obeys. You will talk when you're ready, won't you?
때가 되면 말씀하시겠죠, 안 그런가요? 그렇지 않나요?
Won't you? Sweet night, Mother.
사랑스러운 나이트 마더시여. 가련한 시세로, 대견한 시세로, 이리도 충직한 나의 종이고만. 안타깝지만 그 아이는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 그 아이는 리스너가 아니니까. 갑자기 나이트 마더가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어요.
Oh, but how can I defend you?
나 소인이 어찌 어머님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I exert you. You will not to anyone.
어찌 어머님의 뜻을 행사할 수 있겠사니까. 어머님께서 말씀을 하셔야죠.
I will
말하지. 자네에게 말할 거야. 자네가 바로 그 사람이니까.
You are the one.
그래, 너 나와 같은 무덤을 쓰는 아이야. 내 삭은 뼈를 덮여주는 아이야. 너에게 명하노니
I give you this task. Journey to Vollenrode.
보를랜 로드로 가거라.
Amand
어먼드 머티어를 만나거라. 아, 이름이 너무 어려워.
Was failed you.
가련한 시세로가 어머님을 실망시켜드렸습니다. 이 시세로 죄송함을 이리 말할 수 없습니다. 좋으신 어머님, 정말로 너무도 너무도 노력했습니다만 소인은 도저히 리스너를 찾을 길이 없었습니다. 시세로에게 때가 되었다고 말하거라. 그 아이가 너무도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그 말을 해줘라. 침묵이 죽을 때 어둠은 살아나리라.
Darkness rises when silence dies.
시세로의 뭐야? 이 불경스러운 신성모독이다. 이 더러운 변조자 나이트 마더에 관해 신성함을 더럽히다니 무슨 생각으로 이딴 짓거리를 한 거야?
Explain yourself! Speak, worm!
빨리 말해, 이 구더기 같은 놈. 나이트 마더께서 말씀하셨어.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라고. 그분이 말씀하셨다고. 불경스러운 이런 협잡과 기만이라니. 거짓말하지 마. 나이트 마더는 리스너에게만 말씀하신다고.
Only to the listener!
그리고 리스너는 지금 없다고.
Listener!
기다려. 그녀가 자네에게 침묵이 죽을 때 어둠이 일어난다고 전하라고 말씀하셨다.
She
그분이 그러셨어? 그렇게 말씀하셨다고? 침묵이 죽을 때 어둠이 살아나리라?
Darkness rises when silence dies. But those are the words,
그건 그거잖아. 구속어 키퍼의 서에 적혀있는 내가 알 수 있도록 어머님께서 이 시세로에게 말씀하실 수 있는 유일한 말.
way of talking to sweet Cicero.
그럼 진짜로군. 이히, 그분이 돌아오셨어. 우리 레이디께서 돌아오셨다고. 그분이 리스너를 선택하셨어. 선생을 선택하셨구려. 하하하, 리스너 만세.
She has chosen you!
미친놈 맞네요. 그쵸? 복장도 미친놈 같고 약간 광대 복장이죠.
By Sithis, this ends now!
시티스의 이름으로 당장 멈춰. 물러서 광대놈아. 네가 뭘 꿀렸든 간에 다 끝이야.
Are you all right? I heard the commotion.
괜찮아? 갑자기 소란스러워져서 들어왔어. 시세로가 누구와 대화하고 있던 거지? 공범은 어디 있어?
Reveal yourself, traitor.
모습을 드러내 이 배신자.
Spoke only to the
소인은 나이트 마더와 얘기하고 있었어. 물론 소인하고만 얘기하고 나이트 마더께서는 말씀이 없으시지만 안 하시고 말고 그분은 오직 저 선생께만 말씀하시니까요. 저 말이죠. 바로 리스너에게.
The listener?
뭐라고 리스너? 대체 뭐라는 거야?
What are you going on about?
무슨 미친 소리야?
What is this lunacy?
아, 진짜요. 정말이요. 나이트 마더께서 말씀을 하시었소. 침묵은 깨졌소이다. 리스너가 선택받았소.
When I heard Cicero screaming, I knew you'd been discovered.
시세로가 비명을 질렀을 때 당신이 들킨 걸 알았지.
I feared the worst.
당신이 잘못될까봐 두려웠어. 괜찮아? 난 잘 모르겠어. 너무나 갑자기 일어난 일이라.
Okay, let's all take a deep breath.
좋아. 일단 크게 심호흡을 해봐. 시세로가 말하길 자기가 나이트 마더에게 말하고 그녀는 당신에게 말했다고?
Cicero said he spoke to the Night Mother, but she spoke to you.
그냥 멍청한 농담이라고 해줘 제발.
Please tell me this is some kind of sick joke.
사실이야. 나이트 마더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바로 선택받은 자라고.
What?
뭐라고?
So Cicero wasn't talking to anyone else.
그럼 시세로하고는 아무하고도 말하지 않았다는 건가?
Just the Night Mother's body?
단지 나이트 마더의 시체에다 말한 거야?
And the Night Mother, who, according to everything we know, will only speak to the person chosen as listener.
그리고 나이트 마더, 리스너는 단 한 사람에게 말할 수 있는 나이트 마더가 말했다고 방금?
To you?
당신에게? 그렇다.
By Sithis. And? What did she say?
그래서 그녀가 뭐라던가? 볼룬루드에 가서 아몬드 모티에르라는 사람을 만나라고 하셨어.
Amaund Motierre?
아몬드 모티에르?
I have no idea who that is.
처음 들어보는 이름인데?
But Volunruud, that I have heard of.
하지만 볼룬루드는 들어본 적이 있지. 어디 있는지도 알아.
And I know where it is.
그러면 볼룬룬드로 가면 되나? 그자와 대화를 해야 하나?
No.
안 돼.
No.
잘 들어.
Listen, I don't know what's going on here, but you take your orders from me.
지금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지만 당신은 내 명령에 따라야 해.
Are we clear on that? The Night Mother may have spoken to you, but I am still the leader of this family.
알아들었어? 나이트 마더가 당신에게 말했는지는 몰라도 아직 이곳의 리더는 나야.
I will not have my authority so easily dismissed.
내 권위가 이렇게 쉽게 무너지게 놔둘 수는 없어.
I need time to think about all this.
난 이 모든 일에 대해 생각해볼 시간이 필요해.
Go see Nazir.
나지르에게 가서 다른 일을 좀 맡고 있어봐.
Do some work for him.
이 일에 대해 논의할 준비가 되면 그때 말해줄게.
I'll find you when I'm ready to discuss the matter further.
자, 저 여자가 상당히 권력을 쫓는 여자네요. 그쵸? 이 나이트 마더, 어우, 좀 그런데. 이 나이트 마더의 권위가 절대적이고 그 리스너가 전데 자신의 권위가 상실될까봐 좀 겁을 먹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쵸? 누구나 그렇겠죠. 자신이 가지고 있는 부와 명예를 모두 내려놓아야 한다면은 쉽게 그렇게 응당히 해낼 사람은 잘 없을 겁니다.
Oh, you are the listener, you are the listener.
선생님 리스너였군요. 선성이 리스너였어. 이히, 소인이 어머님을 잘 모시고 온 거야. 그렇게 말고. 완전 좋아하고 있죠. 표정이 흐뭇해하고 있어요.
You are the listener, you are the listener. I have served Mother well, I have. <laughs>
미친놈은 맞아요. 그쵸? 그래도 몸은 되게 좋다. 건장하고.
Oh, you are the listener, you are the listener. I have served Mother well, I have.
자, 일단 나지라한테 가서 우리 추가적인 임무를 받아보도록 하죠. 일단은 그러라고 했으니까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어요. 그 두목이.